채널i.
또 그렇지만 또 집안에서 그죠? 또는 사람으로부터 키우다가 학대받는 그런 반려동물이 또 정말 늘고 있다면서요.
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
맞아요.
이거는 거의 매일매일 뉴스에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몇 개만 좀 소개시켜드리면 이제 8월 21일 이제 대전 동부경찰수사팀에 보고된 바에 의하면 이제 생후 22개월 정도 된 몰티즈가 검은 비닐봉지에 쌓여서 이제 종량제 봉투에 버려져서 이제 발견된 경우도 있었고요.
맞아요.
그리고 이 보통 반려동물 키우다 이런 류의 사고가 나는 건 본인이 경제적 능력이 전혀 안 되는데 일단 막 삽니다.
음.
근데 이제 보면 아까 뭐 사료도 비싸고 뭐 하다 보니까 그럼 어떡하지?
병원값, 병원비도 비싸요.
그럼 몰래 버리거나 죽이는 거예요.
보험이 안 되니까.
그러니까 그리고 아니면 유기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발생하는 범죄 유형 중에 하나가 화풀이 대상으로 쓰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소중히 하는 대상을 없애버린다.
맞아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동물 상대로 한 학대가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사실 유기입니다. 유기. 못 키우면 그냥 버리는 거예요. 그럼 길거리에 막 강아지도 다니고 고양이도 다니고 저거 보면 그냥 길거리에 가라 원래 누구 집에 있던 것 같은데 이런 고양이들도 있잖아요.
예, 아무튼 우리나라에 보니까 뭐 특히 여름 휴가 때면은 뭐 그냥 뭐 온 곳이 버리고 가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버리는 거예요?
휴가지에 많이 버리고 온대요.
한 해 8만 마리 반려동물이 버려지고 있다는데 아, 이거 엄청나요.
음.
이게 선진국 반열에 우리가 올라섰다고 자부하지만 이런 문화라든가 이런 그 가치관 같은 거는 이제 유럽이나 선진국에 비해서는 조금 이렇게 아직 그 동물의 권리를 갖다가 아직 못 찾아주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안타까운 생각은 듭니다.
뭐 맞죠.
이게 현실이에요.
그러니까요.
한국의 현실.
아.
이게.
채널i.